성이들 백화예요. 오늘은 풍선이 길어지는 법 같은 거예요. 저는 하도록 할 겁니다. 343대. 큰 상자에서 안 뽑았어요. 그리고 작은 상자 안 나오네요. 한 번 더. 위에서 캐릭터를 꾸밀 거예요. 자, 여러분 따라하세요. 그래야 할 수 있어요. 캐릭터에서 이 용암을 하고 키가 줄어들어요. 그 다음에 다시 원래 캐릭터로 들어가요. 응? 원래 캐릭터로 들어가고 용풍덩이도 있는데 근데 지금 제가 용풍덩은 지금 꼽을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제가 친구 2명을 부를 건데 첫 번째 친구 수영이는 왔는데 저 못 두 번째 친구 성준이도 올 거예요. 곧 용품덩이 둘 다 있거든요. 먼저 제가 친구를 부르겠습니다. 나 인사. 안녕. 달과곤 친구들, 먼저 용풍선을 꺼냅니다. 그렇고 바로 캐릭터에서 아까 백화가 보여준 것처럼 용암으로 변신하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뭐야, 벌써부터 되네? 다시 원래 캐릭터하고 또 하고 또 하고 계속하면 할수록 캐릭터는 점점 길어질 겁니다. 두 개나 됐어. 그리고 이대로 점프하면 화면을 위로 해주세요. 화면을 위로 해야지 제가 찍히지도.
그럼 저 이제 날아갑니다. 아! 지금은 쫓아가고 있지만 이제 이거 우주 끝까지 날아갈 수 있답니다. 이렇게 변해요. 자, 이걸 참고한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이 풍선을 받아. 아, 내 소중한 풍선.
어, 드래곤 풍선이다.
터트리면 안 돼.
어,
일단 그 풍선은 넣어.
어, 어.
지금 필요 없어. 자, 옷 입기에 들어간다.
원익에 들어간다.
그 다음에 코스튬에 들어가서 오른쪽에 제일 무섭게 생긴 사람으로 변신!
코스튬에 들어가서, 변신!
야, 이렇게 변신하는 거야.
어허.
그 다음에 풍선을 꺼내.
오케이, 알았어. 풍선을 꺼낸다.
아주 좋아.
어,
풍선을 꺼낸 다음에 오빠 원래 캐릭터로 돌아와.
알았어. 돌아온다. 오, 뭐야, 이거.
짱 길어졌지?
젓가락이 조금 너보다 근데 짧은데?
아니야, 여기서 끝이 아니야.
어,
다시 코스튬에 들어가서 아까 변신했던 그 괴물로 다시 한번 변신해.
어. 오케이. 변신!
그리고 다시 오빠 캐릭터로 변신해.
변신!
어때? 더 길어졌지?
오! 겁나 길어졌잖아.
이거를 계속, 아, 안 돼, 오빠!
아하! 와! 이렇게 하는 거구나!
헬리콥터 같아!
아름아, 나 먼저 그냥 달나라로 가 있을게!
알겠어!
와!
나는 놀러 가야겠다.
이거 어떻게 근데 내려가지?
자, 이렇게 하는 거입니다. 저는 백앤아 남매튜브를 보고 힌트를 얻었습니다. 그럼 다음에도 유튜브 로블록스 입양하세요에 관한 걸 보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게요. 그럼 이 영상이 신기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달과곤TV도 그리고 저희 영상 많이 봐주세요. 꼭 해보세요. 안녕!